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저 이번에 편입 성공한 최보경이라고 합니다.
혹시 편입 성공한 학교가 어디예요?
저 건국대 붙었어요.
합격하신 소감이 어떠세요?
일단 뿌듯하고 1년 동안 열심히 했구나 인정받은 기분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.
네. 혹시 본인만의 공부 팁 같은 게 있을까요?
일단 수업 듣고 밀리지 않고 복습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, 단어를 진짜 많이 봤던, 단어장을 진짜 많이 봤던 것 같고, 수학 공부할 때는 어려운 문제도 물론 중요하긴 한데 좀 덜 어렵고 쉬워 보이는 문제들을 복습을 많이 돌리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.
네. 올해 편입 준비하는 학생들을 위해 응원 한마디 해주세요.
열심히 하면 다 편입 합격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고 불안해하지 말고 지금 당장 할 일 하면 결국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아요.
네. 혹시 수험생활에서 중요한 것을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어떤 것일까요?
전 자신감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공부한 만큼 결국에는 성적이 나올 거라고 믿고 공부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네. 네. 혹시 담임 선생님께 한마디를 한번 전해볼까요?
1년 동안 잘 챙겨주시고 신경 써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네. 여학생 전용관이라서의 장점이 혹시 따로 있을까요?
일단 시설이 진짜 좋고 분위기가 공부하기 진짜 좋은 분위기예요. 되게 조용하고 교수님들도 다 너무 좋으셨어서 네, 전 만족스러웠습니다.
네. 합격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여러분 강남 여학생 전용관에서 합격하세요.